돌려줘요!
세상에 이런 엄마가 또 있을까요? 일곱 살 된 아들을 고아원에 버려두고는 성인이 돼서야 찾아와서는 깡통 전세 빌라를 하나 던져주고 그 빌라 명의는 아들 앞으로 뒤집어 씌워놓고 피해자들 보증금까지 다 날려버린 엄마. 심지어 아들도 모자라 노숙자들 명의까지 빌려서 사기를 치고 마지막에 내연남이랑 공항으로 도망가려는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악역도 이런 악역이 없죠. 야, 육 화 역대급 전세 사기 사건이 터지면서 시청자들의 분노 게이지를 제대로 터뜨렸습니다. 이번 화는 사회적으로도 워낙 핫한 전세 사기 이슈를 딱 집어서 다루고 있어요. 고아원에서 친형제처럼 지내던 친구에게 자립할 때쯤 엄마가 찾아옵니다. 그동안 미안했다며 갑자기 빌라를 하나 내주는데 겉으로 보기엔 정말 뒤늦은 모성애처럼 보였죠. 하지만 이게 다 계산된 사기극이었어요. 엄마는 아들 명의로 집을 돌려두고 세입자들에게 받은 전세보증금을 줄 생각이 없고 그거를 통째로 가로채려는 계획이었죠. 그리고 노숙자들까지 끌어들여서 명의도용을 하면서 피해자들 양산하고 정말 인간 말종에 이런 말종이 없죠. 그런데 이런 판을 벌여놓고 내연남과 함께 해외로 나가려던 순간 아마 신사장에게 딱 걸려버릴 거예요. 시청자 입장에서는 사이다 소리가 절로 나올 겁니다. 하지만 이 드라마의 중심은 언제나 신사장 아들 준희 사건이 메인 줄기입니다. 신사장은 매년 아들 준희의 기일이 다가오면 그 범인을 만나러 갑니다. 잘 나가던 협상가였던 그는 한 아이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협상에 매달렸고 그 순간 아내의 전화를 받지 못했는데요. 그 시간에 놀이터에 있던 아들은 갑자기 나타난 마약 중독자가 휘두른 칼에 맞아 목숨을 잃게 돼요. 이 사건 이후 신사장은 아내와 이혼하며 완전히 무너집니다. 그때 전화를 받았더라면 달라졌을까 하는 후회가 평생 따라다니고 있죠. 하지만 실제로 그때 전화를 받았더라도 과연 뭐가 달라졌을까요? 그 거리가 가까웠을까? 아니면 이미 막을 수 없는 일이었을까? 보는 사람도 안타까움만 남게 되는 장면인데요. 그 후 십오 년은 지났고 신사장은 아들을 죽게 만든 범인 윤동희를 찾아 병원으로 갑니다. 겉모습은 어눌하고 눈빛마저 흐려져 전형적인 약물 중독자였는데요. 하지만 그거는 철저히 연기였어요. 전직 청부살인자였고 누군가 억지로 약을 먹여두었던 거죠. 근데 그거를 먹는 척만 하고 모아둔 채 중독자 행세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치료 감호 재심사를 앞둔 시점에 드디어 탈출을 감행합니다. 신사장이 기댈 수 있는 단서는 오직 윤동희뿐인데요. 얽힌 또 다른 사건은 정마담과 그 전남편이 자꾸 등장하고 있죠. 전남편은 그 회사 대표의 자금 세탁 정황을 알아차려서 증거를 확보해서 대표를 협박하려 하는데 거래 현장을 담은 증거를 딸의 물건에다가 숨겨놨습니다. 근데 그 딸이 납치가 되는 거죠. 신사장이 발빠르게 움직여서 아이를 구해내는데 제 생각에는 그 딸 물건이라는 게 그 아이가 안고 있는 토끼 인형이었던 것 같아요. 지우는 이제 아빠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졌으니까 외국에서 떨어져서 살게 되는데 이제 정마담 전남편이 다시 이들 곁에 나타나서 다시 감시를 하기 시작해요. 그 언제 또 어떤 위험이 닥칠지 모르는 불안한 복선이 계속 깔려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포인트, 전세사기 사건의 배후를 쫓던 필립과 시온이는 데이트룩으로 위장을 하고 호텔에 잠입하는데요. 장면에서 시청자들이 심장이 같이 뛰었을 것 같아요. 시온이가 꾸민 모습이 너무 예뻐가지고 필립이가 시온이에게 푹 빠져버린 모습이 너무 귀여웠죠.
신사장 역시 시온이를 딸처럼 아, 알뜰살뜰 챙기는데 만약 아들 준이가 살아있었다면 시온이 정도 조금 딸뻘 되는 나이라 더더욱 애틋하게 여기는 것 같습니다. 시온이에 대한 서사도 이제 곧 나올 것 같은데요. 이제부터 칠 화 이후에는 본격적으로 설계자의 정체가 드러날 것 같아요. 윤동이 탈출이 단순한 사건이 아닌데 신사장과 최 형사가 믿을 수 있는 단서로는 현재 그뿐이지만 문제는 그 윗선에서 윤동이와 최 형사를 주목하고 있는 걸 보니까 아마 경찰 고위층이나 정부기관 핵심 인물 정도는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이제 윤동이가 입을 열면 안 되는 상황이라서 윤동이를 계속 약을 먹였던 건데 윤동이가 탈출을 했으니까 결국 윤동이를 제거하려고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죽기 직전에 신사장에게 미안한 마음에 아들과 관련된 단서를 남길 것 같다는 추측이 듭니다. 이게 십이 부작인데요. 지금 절반이 지났고 이제 점점 더 긴장감을 높이고 있는데요. 북한은 점점 드러나기 시작한 신사장 아들 사건에 대한 거대한 그림이 맞물리면서 긴장감을 고조시켰습니다. 사이다와 고구마가 번갈아 오는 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바로바로 터지는 사이다 드라마예요. 이제 아들 사건에 대한 고구마가 조금 먹먹하게 남아있긴 하지만요. 신사장 프로젝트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인 것 같아요. 아직 안 보셨다면 다음 주부터 꼭 달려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